짠! 자, 경품 언박싱. 자, 이거 제가 어제 그 받았는데 어, 깜빡 잊고 어, 언박싱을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삼월 십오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인데 생각이 나서 다시 어, 언박싱을 한 것처럼 <laughs> 하는데, 아, 이게 이제 캐나다 메이플 리프 은화예요. 어, 일 온스. 지금 시가로 칠만 오천 원이었는데 지금 구만 원 됐더라고요. 보니까. 제가 이거 유튜브 이벤트로 그 박대표의 정일품 보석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, 그 박 대표님 이제 퀴즈를 내면 어, 문제를 제일 빨리 정답을 맞히는 사람한테 주는 건데, 제가 일하다가 운 좋게 <laughs> 진짜 운 좋게 딱 그때 이제 영상이 올라올 때 제가 답을 적어가지고 두 번째로 적었는데 이제 그 박 대표가 원하는 정답에 가장 부합하게 썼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엘리자베스 이 세? 너무 예쁩니다. 아유 참. 뭐 제가 경품 지금까지 천삼, 최소 천삼백 번 이상 당첨이 됐는데, 아, 특히 기분이 좋더라고요. 제가 뭐 금, 은도 모으지만 이런 은화 같은 것도 관심이 있는데 이렇게 경품으로 당첨이 되니까 더 기분이 좋고, 어, 어쨌든 다섯 번째 경품 언박싱을 이제 좀 뒤늦게나마 했는데, 진짜 좀 제가 여유가 있으면 그동안 경품 어떻게 시작이, 어떻게 경품을 시작했고 지금까지 삼, 천삼백 번 넘게 당첨이 됐던 비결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뭐 비결은 간단해요. 성의 있고 정성 들여서 이렇게 응모하면은, 어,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대다수의 사람들이 경품 응모할 때 굉장히 성의 없이 그냥 대충대충 쓰고 당첨만 되길 바라거든요. 세상에 공짜가 없잖아요. 대충 쓰고 대충 백 번 응모하는 것보다 한 번을 응모하더라도 정성을 가득 담아서 쓰면은 제가 볼 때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당첨된 것 같아요. 내가 당첨을 예상을 해, 하면 거의 다 당첨이 됐어요. 대충 쓰면은 거의 잘 안 되고 정성을 들여서 진짜 진심을 담아서 쓰면 당첨이 됩니다. 왜냐하면 그걸 읽는 사람들이 다 알거든요.
아씨, 갑자기 감기 걸렸네. 양주 마시고, 어? 샤워하고 양주 마셨더니 갑자기 음, 한기가 느껴지네. 음. 캐나다. 근데 엘리자베스 여왕이 영국 아닌가? 하여튼 잘 모르겠습니다. 하, 뭐 팩트는 너무 예쁘다는 것.